리니지 애들 죽이는 거밖에 몰라. 빠르게 뽑기. 개망했죠? 오빠들도 다 이거 샀어? 그래도 파랭이 하나 나왔당. 빠르게. 키지 뽑겠습니다. 응, 녹차. 존나 녹차각인데? <laughs> 보라색에서 멈출 것처럼 하는 건 뭐야, 그치 오빠들? 빡치게. 한 번 더. 고, 고, 고! 어! 오빠들! <laughs> 내용 하나 나왔죠? 오빠 이실로테 뽑기로만 나오는 거 맞지? 롯데 오빠 왔어? 오빠 이실로테 뽑기로만 나오는 거야? 오빠들 제발 대답 좀. 나 몰라서 그래. 오빠들 대답 좀. 이실로테 뽑기로만 나오나요? 몰라? <gasps> 게이드 뽑기로만 나오는 거야? 나이스! 감사합니다. 롯데 오빠 모르면서 뭘 없으면 그냥 확정하래. 뽑기로만 나오는 거 맞아? 오.
근데 컬렉이 별로라고. 냉면 오빠 오늘 전설 실패했다고. 이거 하나 올라가는 거야? 행복한 마음으로 또 뽑아볼게요, 오빠들. 뭐 줄 것처럼 저렇게, 그치? 약간 NC가 빡치게 하는데, 아, 속해 뽑았다고. 롯데 오빠 또 자랑질. 아, 진심이라고. 네, 개녹차. 다시. 갑자기 막 좋은 게 나오면 좋겠다. 이제 약간 예전처럼 막 기대를 많이 안 하고 뽑으니까 그래도 파랭이 오늘 또 나왔어요. 잡고 왔는데 누나 뭐 나왔냐고. 나 이실로테 나왔어. 레오나 나 이실로테 나왔어. 쩔지? NC에 충성충성 하니까 하나씩 뭘 주네 자꾸. 번개 파박! 안 치고요. <laughs> 모두 확인하는 게 더 잘 나온다고? 모두 확인 안 했더니 나왔잖아 근데. 흑장로 씨발 알지? <laughs> 잠깐만 순서 바꿔야겠어. <laughs> 순서. 자, 합성해볼게요 오빠들. 하나, 둘, 셋. 제발. 제발! 아! 뭐야? 아! 오빠들 뭐야? 아, 다시 뽑기에서 뭐 좋은 거 나올까?
아, 나 다시 뽑기가 제일 무서워. 그냥 확정한다. 오빠 몇 번째 할까? 수호성. 이거 무조건 성공해야 된다. 나 뱀파 잘 나오지. 근데 그렇게 또 잘 나오는 것도 아니야. 4번. 야, 기회 한 번이야. 신중하게 해야 돼. 몇 번 할까? 나 약간 3번이 끌리는데. 아, 저번에 했을 때 몇 번이었지? 계속 존나 실패하다가 한 게? 그때 2번이었나? 아씨, 이거 기회 한 번이야. 코카콜라, 코카콜라 맛있다. 맛있으면 또 먹지. 딩동댕. 척척 박사님! 5번인데? 보는 사람 생각 좀 하고 하자고. 왜? 암 걸리겠다고. 그럼 나가, 이 씹새끼야. 4번이 제일 많은데? 4번 할까? 적당히 뜸들이라고. 네 돈이야, 내 돈이야, 이 새끼야. 꽃청년 오빠 때문에 30분 있다 갈게. 빡쳐가지고. <laughs> 하지 말라고 하면 난 더 할 거야. 오빠 왜 그러는 거야? 코카콜라. 코카콜라 <laughs> 맛있다. 코카콜라 하면 5번이야. 어떡하지? 3, 4, 5번 중에 뭐 할까? 네 돈 아니야 에서 2번을 왔다고? 청년이 오빠 미안해? 사과했으니까 받아줄게. 남자다운 모습이었어. 그렇다면 저는 막피니까 4번 갈게요.
못 먹어도? 아, 어떡해. 못 먹어도 고죠, 여러분들. 이까 수호성 델롬 데리니까, 그쵸? 아! 씨발. 3번이었나봐. 4번 말한 새끼 다 나와. 4번 말한 새끼 다 나와! 막피가 오늘 전설 뽑는 거 보여드릴게요, 오빠들. <laughs> 너무 쪼다같이 하나씩 까서 안 나오는 것 같아. 아. <laughs> 씨. 목소리가 매력적. 일본 느낌 난다고? 지금 내가 이거 뽑고 있으니까 욕 안 하는 거야. 아, 씨발, 녹차 스멜이다. 그치? 아니었어. 첫 번째 거 나가리고요. 지금 또 최상급 변신 뽑기 두 번째 합니다. 오늘 엄청 예쁘다고요. 오빠 감사해요. 띵, 띵, 띵. 왠지 첫 번째 거 뭐 나올 것 같지 않았네, 씨발. 와! <laughs> 존나 보로 색깔 뭐 나올 것처럼. 컨텐츠거리 생기면 누나한테 맡길래. 그래, 레오나. 아! 환몽, 씨. 개짜증나, 어떡하지? 순서를 바꿔서. 제발! 제발! <laughs> 파랭이.
아! 진짜 짜증나. 제발! 어! <laughs> 아, 준이.
신옥파크님 구독 감사합니다.
아, 오빠 구독 감사해요. 나 전변 2개라고. 꽃창년아, 네가 지금 자랑할 때야? 파랭이로 만족하라고? 꺼져. 하, 마지막인데. 나 쪼다 갔다고? 제발. 제발. 아, 존나 초록이만 나오네, 씨발. 야, 저거 두 번째 거 진짜 심하다. 한 번만 더 가! 분노의 썰자. 분노의 썰자 간다.